고객관리라는 게 발생을 하고 나서 개선을 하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사실은 VOC가 발생하기 전에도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잘 보여야 되고 예쁘게 보여야 되고 돋보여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사실 실제하고 좀 괴리 있게 컨텐츠를 만드시는 또 분들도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 또한 VOC를 굉장히 많이 발생시키는 일이기도 하고 사실은 다 마케터들이 방지를 할 수 있는 일이긴 하거든요. 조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는 세 가지 정도를 사실 뽑아왔어요. 한 가지는 내 브랜드가 왜 존재해야 되는가, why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존재해야 되는 어떤 포인트와 다른 브랜드랑 내가 뭐가 다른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걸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정교한 목표 설정이 정말 중요해요. 사실 브랜드 마케팅이나 퍼포먼스 마케팅이나 브랜드 마케팅 예를 들면 브랜드에 대한 친숙도를 정량 지표로 뭐 설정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퍼포먼스 마케팅은 당연히 ROAS나 아니면 매출 지표로 이제 봐야 되는데 그런 사실 정확한 목표 설정이 없으면 결과가 나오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들으시는 분들이 사실은 실무자들 혹은 뭐 팀장급든 이던 정교하게 사실 목표를 가지고 오게끔 해서 그걸 같이 보고 같이 고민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브랜딩이라는 건 사실 전체적으로 결국 마케팅을 잘하고 싶은 마음은 브랜딩도 잘하고 싶은 마음이랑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전체적인 고객 경험 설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랜드를 알기 시작함과 끝까지의 어떤 전체적인, 제가 journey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인 journey가 지금 어디에 알람이 있는지 점검을 한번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저는 사실 실제로 그리기에서 하기도 했었는데 어디 접점에서 이거를 우리 브랜드를 만나는가, 그래서 거기서 기쁨인가, 이제 스마일인가, 정말 잘하고 있냐, 아니면은 못하고 있냐를 사실 같이 직원분들이랑 점검을 해보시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개선의 이제 부분들이 생겨난다면 전체적인 브랜드에 대한 고객 경험 설계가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저는 고객관리 같은 경우도 이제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과연 이게 마케팅과 영업과 별개의 정말 function인가에 대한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전 회사에서 처음에는 제가 고객관리 팀을 전혀 맡고 있지 않다가 온라인 운영이나 그 다음에 마케팅 팀을 이제 갖고 있다 보니까 VOC랑 너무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고, 특히 온라인 같은 경우는 같이 볼 수밖에 없는 이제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객관리 팀을 맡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고객관리 팀이라는 게 예전에는 일방적으로 고객이 인입이 돼서 뭔가 문의 전화를 해서 뭐 컴플레인을 하거나 아니면 의견을 얘기하거나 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아요. 사실 지금은 너무너무 다양해져서 영역이 고객분들이 얘기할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브랜드가 관리가 안 되는, 결국에는 뭐 paid media나 earned media나 미디어의 종류들이 많은데 많이 이제 사실은 퍼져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굉장히 관리하는 게 많이 힘들어졌고, 그 관리를 고객관리팀에서만 할 게 아니라 사실은 마케팅 팀하고 온라인 뭐 운영팀이 있다면 혹은 MD가 있다면 거기서 같이 이제 봐야 되는 사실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케팅과 관련된 이제 얘기지만 VOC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고객 관리라는 게 발생을 하고 나서 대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개선을 시키고 의견을 주시는 거에 대해서 뭐 브랜드가 다시 들여다보고 개선을 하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사실은 VOC가 발생하기 전에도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온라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customer journey라는 단어를 뭐 과거에도 많이 썼고 뭐 최근에 많이 쓰고 있는데, 전체적인 어떤 고객 journey에, 그러니까 내 브랜드를 접하고 구매 단계까지 혹은 재구매까지의 모든 플로우에서 한 번씩 점검하는 모니터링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게 CEO가 못하고 저도 뭐 전 회사에서 제가 생각이 나면 이제 한 번씩 해보고 직원들한테 연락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담당을 좀 정해놓는 게 좋고, 그걸 모니터링 하면서 분명히 사실은 누락이나 실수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결국에 고객한테 불편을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좀 장치를 마련해 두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사실은 뭐 회원가입하다가 결제하다가 안 되는 케이스가 종종 발생을 해요. 저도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고, 근데 뭐 새벽에 결제하려고 하는데 고객관리센터가 뭐 운영이 안 되고 있고 이러다 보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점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장치를 좀 해두면 VOC를 훨씬 더 줄일 수 있다. 그래서 공식몰 안에서 고객 경험이 잘 되고 있냐, 그런 것들을 점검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컨텐츠에 대한 얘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무조건 잘 보여야 되고 예쁘게 보여야 되고 또 돋보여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사실 실제하고 좀 괴리 있게 컨텐츠를 만드시는 또 분들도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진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받아보면 이거랑 너무 실제랑 너무 다른데, 또 컨텐츠 내용을 보면 다 좋다고 하는데 이거 다 좋은 거 맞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 또한 VOC를 굉장히 많이 발생시키는 일이기도 하고, 결국엔 그거야말로 이제 고객에 대한 신뢰의 이제 문제이긴 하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투명하게 썸네일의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컨텐츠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기입이 돼 있냐. 저도 그런 컴플레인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거 맞나요? 뭐 받았는데 없네요. 뭐 이런 것도 많았는데, 그래서 점점 그런 타협점을 많이 찾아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프로모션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프로모션이 이제 어렵게 사실 기획이 되면 VOC가 폭발합니다. 이제 약간 마케터가 다 해서 만들어 놨는데 가이드도 고객관리 이제 팀한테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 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은데, 그 또한 사실은 다 마케터들이 방지를 할 수 있는 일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랜딩 페이지에 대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어디로 연결하는지도 의사결정이 필요해서 이제 그것도 전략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지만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제가 다른 브랜드들 뭐 구매하거나 쇼핑할 때도 그런 <laughs> 경우를 많이 경험을 하는 것 같고, 끝난 프로모션인데 뭐 예를 들어 오픈이 돼 있다든지 아니면 랜딩이 잘못 걸려 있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들도 굉장히 한 번씩은 다 뭐 기획한 사람이 점검을 하게끔 하는 구조를 만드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고객 인입이 들어왔을 때는 뭐 너무나 다 잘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당연히 잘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잘 대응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정기적으로 사실은 조금 설문조사라든지 브랜드를 점검하는 장치들이 있으면서 그걸 계속 모니터링을 하셔야 결국에 고객의 소리 자체가 부정적인 부분들이 줄어들어야 브랜딩에 피해가 안 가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적인 의견은 왜 이렇게 고객의 의견이 잘 안 들릴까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 브랜드들이, 저도 브랜드를 운영했던 사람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브랜드를 평가하고 이 브랜드를 이럴 거다, 고객한테 이럴 거다라고 가정을 하는데 사실은 고객한테 물어봐야 되거든요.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실은 고객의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는 루트가 많아요. 결국에는 마케터도 그래서 장치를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장치를 만들어 놓고 이제 모니터링 계속 하는 거예요. 고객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리고 무슨 얘기들을, 무슨 개선을 원하는지. 근데 거기서 만약 못 얻으시면 따로 시간을 내서 따로 사람을 모아서 따로 모집을 해서 FGI를 하거나 해서 가까이서 고객의 소리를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항상 저희 직원들한테 전 회사에서 착각하지 말자는 <laughs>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희가 만들어 놓고 막 안에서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집행했을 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종종 있다 보니까 네, 그런 고객한테 어쨌든 그게 결국에 A/B 테스트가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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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마케팅이 이제 커뮤니케이션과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잘 들어야 또 잘 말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공감적 경청을 하는 또 2022 경영계획의 주의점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Business is love.